솜이 외출복 입었어요.
야우도 왔어요.
여우도 왔어요. 아, 삼촌 예뻐해주세요.
야우, 야우 삼촌이 좋아.
솜솜이도 만져주세요.
삼촌도 만져줄까요?
까꾸.
삼삼이 예쁘다. 삼삼이 언제 크니?
우리 솜솜이 언제 걸을? 어우, 어우, 여우 누웠다. 만져달라고.
누웠다.
어, 만져줘, 만져줘. 여우가 누웠어, 만져달라고. 둘이 진짜 너무 친해. 서로 너무 좋아해. 아이고 귀여워, 여우야. 여우야. 우리 여우 귀 잡는다. 아유, 여우 착해. 우리 여우 착해. 너무 예뻐. 아이고 예뻐라.
탱이 오빠는 자고 있네요. 잘 자.
탱탱 잘 자.
잘 자세요, 탱이 오빠.
탱탱 안녕. 쪼꼬미, 너 언제 여기 들어갔어? 여기 있었어? 쪼꼬미 여기서 자고 있었어. 이야. 까꾸. 우와, 우리 솜솜이 제법 잘 쓰담쓰담해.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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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이거 봐, 엄청 잘하지. 어,
<laughs> 여우가 질투한다.
자 봐봐. 어, 어, 오지 말래, 여우 보고. 어, 솜솜이 놀랬어. 놀랬어, 솜솜이. 또 여우 오지 말래, 쪼꼬미가. 여우야, 너, 너 절로 가. 언니가 오지 말래. 여, 여우가 오지 말래. 어, 여우야, 어떡해, 어떡해. 여우, 우리 여우, 어떡해. 언니 왜 그래? <laughs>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여우 오지 말라고.
여우는 안 되고 솜솜이는 돼.
어, 솜솜이는 괜찮은데 여우는 근처에 오면 안 된대.
아이 착해, 착해.
어, 언니 화 풀어줘. 어, 언니 화 풀으세요. 그래.
싸우지 마, 그래.
음, 싸우지 마.
싸우지 마세요. 사이좋게 지내세요.
여우야, 질투하지 마. 어우, 정말 질투화신이다, 너는 진짜. 질투화신!
하마, 하마. 호랑이 오고 있어요. 윤호야, 호랑이 오고 있어. 팬 서비스 하는 것 같아.
어, 안녕, 인사한다, 인사.
어, 인사하고 가는 것 같아.
뚜뚜뚜뚜뚜.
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